응급실에 있을 때 산소 포화도가 뚝뚝 떨어지는 환자가 이제 생긴 거야, 갑자기. 그래서 이제 응급의학과 교수님이 어, intubation, 여러분 기관 삽관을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갑자기 환자가 안 좋아져가지고 기관 삽관을 해야 되면은 진짜 갑자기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막 심폐소생술 카트 막 끌고 와가지고 준비 막 팍팍팍 해야 되고, 그 사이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그거 앰부 마스크, 티비에서 나온 그거, 심폐소생술 할 때 입에서 이렇게 짜는 거. 그거를 숙련된 간호사들은 그걸 알잖아. 심폐소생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다 알잖아. 그러니까 딱 상황이 안 좋다 그러면 바로 맨 밑에 있는 마스크 딱 꺼내가지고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준비를 한단 말이야. 기관삽관 할 거 준비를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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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를 한단 말이야. 왜냐면 일단은 산소를 환자한테 주입을 해야 되니까 그 앰부 마스크를 준단 말이지. 가지고 있는데 신규 애였어. 이제 다른 간호사들이 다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아이가 intubation을 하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막 질질질질 끌고 갔어. 보통 intubation 할 때는 환자가 이렇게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그 의사가 여기 머리맡에서 이렇게 환자를 내려다보고 있는단 말이야. 머리 앞에 서가지고 이제 환자 턱을 이렇게 들고 이제 어 여기 빨리 마스크 주세요, 마스크 이랬어. 그 신규 간호사가 네? 네? 마스크 주세요, 마스크. 이렇게 네! 막 이러더니 막 어딜 뛰어가. 이머전시 응급 카트는 여기에 있는데 애가 막 어디로 막 뛰어갔어. 막 뛰어가더니만 마스크를 가지고 오더래, 여러분. 진짜 그거 우리 하는 마스크, 어 dental 마스크를, 이 마스크를 가지고 왔어. 그래, 가지고 온 거 여기까지 여러분들 예상했지. dental 마스크를 가지고 왔는데 그 다음 행동이 진짜 미쳐버려. 그 마스크를 교수님 얼굴에다가 교수님 얼굴에다 마스크를 이렇게 갖다 주는 거야. 그러니까 교수님이 어? 아니 뭐야, <laughs> 환자 앰부 마스크 가져오라는데 dental 마스크를 가지고 온 것도 웃겨 죽겠는데 그 dental 마스크를 <laughs> 교수님 얼굴에다가 씌운 거야. <laughs> 그래갖고 내 기억으로는 과장님이 아 여기 시니어 간호사 좀 와주세요 막 그랬던 것 같아. 어 뭐가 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나봐. 교수님의 뜻밖의 호흡기 보조.